I know that it might be tough. I know when you've had enough. It's just how I show my love.
차렷! 차렷! 경례! 필! 똥!
누나스타 안녕하세요. 운동하는 직장인 운지입니다. 지난번 아기와 놀아주면서 할 수 있는 운동 루틴이 인터넷에서 화제가 되어서 기사까지 나고 반응이 좋아서 몸짱 아빠 되는 운동 루틴 이 탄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아빠는 운동을 하고 아기는 신나게 놀고 엄마는 쉬고 아주 최고의 운동 루틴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난번 영상보다 몸무게가 많이 쪄서 진짜 제대로 점진적 과부하가 무엇인지 절실히 느껴졌습니다. 그럼 상세하게 설명하는 베이비 운동 루틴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은 당연히 baby pull-up입니다. 아기띠를 이용하면 중량 벨트 없이도 베이비 중량 풀업이 가능합니다. 아기가 어려서 아직 표현을 잘 못하지만 보시면 발을 동동동동 구르는 게 아주 신난다는 뜻입니다. 천천히 올라가서 등을 수축해주고 천천히 내려와야 등 근육도 자극이 잘 들어가고 아기가 평온히 즐길 수 있습니다. 올라갈 땐 후 호흡을 내뱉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운동은 베이비 딥스입니다. 마찬가지로 아기띠를 이용해 딥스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 운동도 마찬가지로 아기가 발을 동동동동 구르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신난다는 뜻입니다. 이 운동은 아기가 목을 완전히 가눌 때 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에 깨야 하고 웃네요. 역시 즐기고 있습니다. 상체는 너무 숙이면 아기가 힘들어할 수 있으니 밑가슴 할 때는 살짝만 숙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운동에 들어가기 전에 새로운 아이템을 준비합니다. 바로 가방입니다. 아기가 처음 들어가는 거라 살짝 당황한 눈치인데 몇 번 해주면 알아서 가방에 들어가 있을 겁니다. 세 번째 운동은 baby back curl입니다. 좁게 잡고 이두 안쪽을 집중해서 운동해주시면 됩니다. 처음 하는데도 역시 울지도 않습니다. 그만큼 즐겁다는 겁니다. 베이비 백을 올릴 때 어깨를 항상 눌러주시고 고정시키고 팔꿈치를 뒤쪽으로 살짝 빼면서 이두를 수축해주시면 더 깊게 이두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운동은 side baby back raise입니다. 측면 어깨에 집중해서 운동해주시면 됩니다. 원래 two arm으로 하는 것보다 one arm으로 진행해주실 때 더 자극이 잘 느껴집니다. 한쪽 하고 나서 바로 반대 어깨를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어깨 근육이 완전 이완되기 전에 다시 들어 올려서 계속 자극을 가져가시면서 운동해주시면 더 좋습니다. 다섯 번째 운동은 incline baby press입니다. 아기 겨드랑이 사이에 손을 넣고 하늘로 들어 올려주고 천천히 내려줍니다. Incline baby press 시 아기 머리가 너무 밑으로 쏠리면 힘들어할 수 있으니 아기를 살짝 세워준다는 느낌으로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가슴 상부에 집중해서 운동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아기와 함께 놀아주면서 몸짱 아빠 되는 운동 루틴 이 탄을 상세하게 설명해 보았는데요. 운동을 하면서 아기와 놀아주고 교감하고 아빠는 몸도 좋아지고 엄마는 쉬고 그러면서 정말 화목한 가정을 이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역시 헬스는 언제나 옳습니다. 다음번에도 참신한 베이비 운동 루틴을 연구해서 삼 탄도 준비해보고 베이비 분할 운동으로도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mpty streets, but I keep searching for your trace in the dark. Losing myself in the endless memories of the end right from the start. You're an obsession.